윤치환 목사입니다. 참 우리 자유일보가 정말 우리 국민들을 깨우고 올바르게 안내하고 또 인포메이션을 주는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우리 자유일보를 사랑해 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구독하도록 또 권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강병호 배재대 미디어 콘텐츠학과 교수님이 쓰신 말차 라떼라는 그 란에 중공 침탈에 무너진 한국 러스트 벨트라는 그 글을 올리셨습니다. 한 그 직장인의 그 실제적인 그런 그 모습을 중심으로 쓰여진 글인데요. 중국 공산당 침탈에 무너진 한국 러스트 벨트. 이게 문재인 때 주로 있었지만 지금 문재인 똑같이 답습하고 더 빨리 더 크게 망가지게 하는 그 좌익 정부의 실태를 답습한 것을, 문재인의 그 망국을 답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울산 조선소에서 25년을 일했던 K씨는 2018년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고정 수주가 줄었고 중국과의 가격 경쟁이 안 된다는 것이 회사의 설명이었습니다. K씨는 거제로 재취업을 시도했지만 STX 조선해양은 법정관리 중이었고 대우조선해양은 합병 문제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K씨는 경비직으로 생계를 잇고 있습니다. 울산, 경제, 거제, 군산, 창원 등 이른바 한국판 러스트벨트는 인구와 일자리를 동시에 잃고 있습니다. 울산 인구는 2015년 117만 명에서 2014년에 110만 명으로 줄어들었고요. 군산은 2009년 28만 명에서 24년에는 26만으로 감소했습니다. 청년과 가족, 지역경제의 생명력도 함께 사라졌습니다. 2019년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당시 문재인 정부는 강경하게 맞섰습니다. 다시는 일본에 지지 않겠다는 담화와 함께 5조 원 이상이 소부장 자립에 투입됐습니다.
삼성과 SK 하이닉스 등은 국산화를 추진했고 불화수소 국산화율은 30%대에서 80% 이상으로 뛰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산업 침탈에는 대응이 거의 없었습니다. 우리 문재인 그런 혼밥, 그 며칠 동안 혼밥 먹은 거, 중국 가서 혼밥 먹은 그 유명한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 중국 공산당의 산업 침탈에는 대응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기 한술 더 떠 좌익 정부는 谢谢谢谢 더 한술 더 뜨고 있죠. 걱정입니다. 2017년 사드 보복 때 중국은 한국 화장품 기업들을 퇴출시키고 롯데마트 매장을 폐쇄했습니다. 중국산 철강과 화학 제품은 덤핑으로 시장을 잠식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WTO 제소는커녕 항의 성명조차 제대로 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의 산업 기반은 무너졌습니다. 조선업 종사자는 2015년 20만 명에서 2022년 13만 명으로 줄었고, 반면 중공은 와, 엄청나게 늘었어요. 49.9%, 50%까지 치솟았습니다. 한국에서 수주해야 할 것이 다 중국으로 넘어간 거죠. 빼앗긴 거죠. 그러니까 실업자와 인구 감소와 기술직들이 다 줄어든 거죠. 문재인 정권은 일본에는 경제 침략이라며 WTO 제소, 불매운동을 했지만 중국에는 수입 규제나 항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2024년 국정감사에서 민주당의 대중무역 불균형 관련 언급은 단 3건뿐이었습니다. 한중 FTA 재협상 요구도 흐지부지 됐습니다. 만약 더불어 민주당 정권이 일본에 했던 만큼 중국에도 대응했다면 K씨는 여전히 숙련 기술자로 조선소에 남아 있었을 것이고 거제와 울산의 골목 상권도 텅 비지 않았을 것입니다.
산업과 일자리를 붕괴시키고 민생회복 지원금이나 던져주는 정치는 국민을 노예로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 이재명 좌익 정부가 포퓰리즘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25만 원씩 나눠주겠다. 5천만 원 이하 빚을 탕감해주겠다. 외국인의 빚까지 청산해준대요. 야, 예? 실업자에게 실업수당을 주는 거예요. 놀고 먹기식 하는 거예요. 인간을 노예로 만드는 거죠. 예? 이 민생회복 지원금, 이런 빚을 탕감해주고 포퓰리즘적인 25만 원 지원금, 이런 민생회복 지원금은 국민을 노예로 만든다는 겁니다. 예? 이제 곧 보게 될 가까운 미래입니다. 그랬어요. 가까운 미래입니다. 지금 이 좌익 정부는 국민을 노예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정책을 지금 펴고 있다는 것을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중공의 지금 먹잇감으로 삼켜지게 생겼습니다. 중공의 침탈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여, 깨어납시다. 자유대한민국을 사수합시다. 한국계를 지켜냅시다. 감사합니다.